안녕하세요. 트루퍼TV 트루퍼입니다. 오늘 찾아뵐 영화는요. 포스터 보이시죠? 1987이고요. 이 영화 소개하기 전에 먼저 이 영화를 만들어주신 감독님, 스태프분들, 배우분들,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말 재밌게 봤고 이 영화를 보는 내내 울분 화가 너무 많이 났고요. 울컥울컥한 장면이 몇 번 제 마음속에서 자꾸 요동을 치더라고요. 이 영화 보고 저는 바로 소주 먹으러 갔어요. 네, 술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만큼 화가 나는 우리나라의 잊혀지지 못하는 그런 과거의 역사였고요. 너무 뭔가 가슴에 와닿는데 이 말을 되게 표현하기가 되게 어렵네요. 오랜만에 이런 좋은 영화를 많이 봤고 많은 분들이 봐줬으면 좋겠고 또 지금 청소년분들도 꼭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요. 네, 영화 짧게 소개하겠습니다. 일단 관람객 평점 너무 좋습니다. 9.27, 기자평론가 8점대, 네티즌 9.19고요. 내용은 그렇습니다. 1987년도에 일어났던 일들을 얘기하고 있고, 이제 22살 대학생 청년이 대공분실, 남영동이죠. 남영동에서 고문을 받다가 죽은 사건을 이제 경찰들이 은폐하려고 한 거를 우리나라 국민들이 이제 막게 되는 그런 이야기, 헤쳐나간다고 해야 되나요? 아니면은 맞서 싸운다가 정확한 의미겠네요. 맞서 싸우는 그런 얘기고요. 말대로 저들은 공권력이 있고, 대통령도 다 한패였기 때문에 그런 대사가 기억나네요. 그러니까 그런다고 세상이 바뀌냐는 대사를 이제 김태리 배우님이 이제 극중에서 말을 하는데, 제일 마지막 장면은 진짜 그래서 세상이 바뀐 장면으로 끝이 납니다. 영화 곳곳에 되게 많은 뭔가를 우리가 깨우칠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다 보여주고 이런 의미들이 보여주고요. 제일 화가 나는 대사, 책상을 탁 치니 억 하고 죽었습니다. 이게 실제로 그 박 처장, 그 남영동 대공분실을 관리하는 박 처장의 그 기사 인터뷰의 그 대사인데요. 말인데, 그러니까 대학생이 너무 긴장한 나머지 수사관이 책상에 탁 치니 억 하고 죽었다는 말도 안 되는 거짓말 기사를 뿌리고, 네, 지금도 화가 나네요. <laughs> 제 기분은 이렇게 살짝 가라앉히고, 여기에 많은 배우분들이 나오세요. 이렇게 쭉 나오시죠. 근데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펼쳐보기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더 많이 나오시죠. 진짜 영화 곳곳에 까메오처럼 계속 나오시고요. 그 다음 내려보면은 특별 출연에 강동원, 여진구, 설경구 님이 계십니다. 그러면 왜 이분들이 특별 출연 아니면은 지금 어디 가서 주연을 하셔야 되는 분들이 조연 이렇게 나오셨을까요? 딱 의미는 하나입니다. 역사는 잊혀지면 안 되고, 우리가 계속 되새기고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분들도 시나리오를 보고 작은 역할 아니면은 좀 더 이 영화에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역할이라면은 하겠다라고 선뜻 나서신 것 같더라고요. 네, 제가 오늘은 좀 무겁게 얘기하죠. <laughs> 딴 때도 좀 무거웠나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평점 아주 좋습니다. 이런 게 영화다. 엔딩 크레딧 올릴 때까지 아무도 안 나갑니다. 저도 못 나갔습니다. 엔딩 크레딧 올릴 때까지 아무도 진짜 안 나가더라고요. 저도 못 나갔고요. 뭔가 나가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어서 네, 계속 끝까지 봤던 것 같고 꼭 보아야 할 영화입니다. 현재 대학생뿐만 아니라 모든 국민들이 꼭 봐야 할 영화 같습니다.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도 다 보셔야 됩니다. 가슴 먹먹해지는 영화 호헌철패 독재타도 잊지 않겠습니다. 저도 호헌철패 독재타도 예전에 이 호헌철폐 독재타도라는 말을 알았음에도 그냥 뭐 그런가 보다 했거든요. 저도 어리석었죠. 근데 이 영화를 보고서 이 말이 되게 많이 와닿더라고요. 호헌철패 독재타도. 네, 이런 식으로 관람객평 뭐 이런 리뷰 이런 게 되게 많이 올라왔고요. 좋고요. 우리 기자 평론도 되게 좋습니다. 진실과 자유는 광장에서 만난다. 뜨겁고 아프다 감사. 유명하시죠? 박평식 평론가님. 뜨겁고 아프다 감사. 7점 주셨는데 대단히 많이 주신 거죠. 그리고 극찬을 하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끌고 가지 않았는데 끌려간다. 뭐 이런 거 너무 재밌게 봤고요. 꼭 보십시오. 꼭. 그 다음 뭐 이건 첫 장면에 나왔던 거고, 제가 되게 이게 너무 관심 있고 제가 이제 다큐도 찾아보고 그럴 건데 좀 재미난 사실을 이제 알아냈어요. 그 장면 딱 보여드리고 여기 딱 마무리하겠습니다. 요게 실제 기사 신문인가 봐요. 그때 당시 고문 드러나면 쭉쭉쭉 이제 이분이 그때 22살에 네, 고문으로 돌아가신 박종철 열사님이시고요. 그쵸. 물고문 중 질식사. 머리를 욕조 물속에 집어넣어 욕조 턱에 목 부위를 눌려 숨졌다 라는 거고요. 이게 영화 속에 나오는 김희성님 박처장 모습이고요. 요 사진을 찾았습니다. 실제 박처장, 네, 이분인가 봐요. 나쁜 놈. 그 다음 이제 시신을 막 얘네가 화장해서 이제 부검을 못하게 태우려고 하는데 이제 검사죠. 검사분이 그거를 이제 안 된다, 나는 부검을 해야겠다라고 밀어붙였던 하정우 역할인데 바로 이분이시네요. 최한 검사님. 뭐 멋있으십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나오고요. 요거는 이제 여러분이 보시고 나중에 찾아보셔도 될 거니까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실질적으로 영화가 아니라 네, 현실에서 엄청난 일을 해오셨고, 네, 너무 감사드리고, 네, 그렇습니다. 존경합니다. 그리고 <laughs> 이게 제일 웃깁니다. 일단은 요거 이렇게 설명하고, 배우 우연 씨가 당시 강민창 치안본부장 역할을 하셨어요. 역시 그 정부의 편이시죠. 요게 실제 모습이십니다. 역시 나쁜 놈, 나쁜 놈이고, 이제 웃겼던 걸 얘기해 드릴게요. 배우 우연 씨가 이제 그러니까 나쁜 역할을 맡으신 거잖아요. 나쁜 놈의 역할을 은폐하려고, 은폐, 조작 이런 역할을 맡으셨는데, 웃긴 거는 제가 여기 사진 보고 너무 웃겨갖고 <laughs> 이한열 열사 또 얘기가 그 영화 안에 나와요. 최루탄 직격탄에 머리를 맞고 이제 돌아가셨죠. 연세대생이시고, 그분의 사진을 들고 있는 이분이 현재 민주당 우상호 의원님이라고 하시네요. 이 좌측에 많이 보시던 분이 배우 우연 씨입니다. 우연 씨가 보면 여기서는 되게 나쁜 역할을 맡았는데 실상 알고 보니 네, 같이 맞서 싸우던 그런 멋진 멋진 형님이십니다. 그리고 지금 오른쪽에 이렇게 고개 숙이신 분이 이제 고개를 숙이고 이렇게 하셔서 안 보이시는데 이분이 배우 안내상 님이에요. 네, 역시 너무 멋지신 우리 형님들 너무 존경스럽고 배우로서도 너무 멋있으시고, 특히 우연 배우님은 이번 역할을 하시면서 네, 뭐 많이 힘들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감정들이 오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여튼 요게 좀 웃겨갖고 제가 꼭 보여드리고 싶어서 네, 이렇게 했습니다. 영화 리뷰는 이런 식으로 마치겠고요. 영화 진짜 감동적이고 재밌다고 표현을 하면은 뭐 어떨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영화라는 장르에서는 엄청 재밌습니다. 영화라는 장르에서는 제가 근래 몇 년 영화를 쭉 봐온 중에 제일 재밌었던 것 같고, 그 영화라는 그걸 떠나서 한편의 그 우리 역사에 대한 다큐를 보는 느낌이었고, 말대로 되게 화가 나고 울컥울컥 했습니다. 여러분 제발 제발 제가 부탁드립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한 번쯤은 꼭 보셔야 될 영화라고 제가 감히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영화 리뷰였고요. 오늘 말이 좀 길었네요. 괜히 또 이런 걸 얘기하다 보니까 짧게 끝내기는 싫고 뭔가 조금 더 알려드리고 싶어서 노력을 해봤는데 뭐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자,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1987 화이팅. 그 다음 제 유튜브 재밌게 보셨다면, 혹시 요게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에 또 재밌는 영화로 찾아뵐게요. 안녕.